안녕하세요. 인테리어 비교 견적 서비스 사람과 공간을 잇다입니다. 오늘은 편안하고 아늑하게 스피치 수업을 할 수 있는 공간인 오십 평 스피치학원 인테리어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학원의 입구에는 벽면을 템바보드로 디자인하여 주고 레일 조명으로 로고에 스포트라이트를 주어 감각적이면서도 데스크 위에 설치된 펜던트 조명의 디자인이 포인트가 되어 트렌디함을 준 인포데스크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또한 학원의 로비와 강의실 안쪽에 창문이 시공되어져 있어서 외부에서 들어오는 햇빛과 조명으로 인해 화사한 공간이 되었고 공간 전체를 화이트 컬러로 시공하여 깔끔한 이미지를 주었으며 노출 천장 시공으로 층고가 높아져 쾌적한 공간이 되었습니다. 또 자세히 보면 공간의 모서리 부분이 라운드형으로 되어 있어서 공간 자체가 부드럽고 안전할 수 있는 공간이 되었습니다. 입구와 로비 공간 사이에는 강의실로 갈 수 있는 복도가 있으며 안쪽에 있어도 어둡지 않도록 매입 조명으로 밝기를 맞춰주었고 복도의 넓이도 이동하기에 복잡하지 않도록 넉넉하게 주었습니다. 강의실 내부도 마찬가지로 깔끔하여 수업에 집중할 수 있게 해주었고 넓은 공간으로 수업하기에 쾌적한 공간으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연기에 대한 발성이나 발음 등 성우공채 시험을 준비하기 위해서 수업을 진행하는 공간으로 기초반부터 중고급반까지 운영 중이라 강의실을 다양하게 구성하여 주었고 녹음실도 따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특성상 어쩔 수 없이 다양한 소음이 들릴 수밖에 없는 공간이라서 녹음실이나 강의실의 도어부터 방음 도어로 설치하여 주었으며 녹음실도 가벽으로 공간을 따로 만든 후 방음 시공을 해주었습니다. 녹음실 내부는 그레이톤의 벽면으로 차분한 분위기를 주었고 벽면의 일부를 우드 템바보드로 디자인하여 주어 편안한 느낌이 되었으며 녹음실 내부에서 외부와 상황을 확인할 수 있는 창도 내어주었습니다. 오늘은 전체적으로 학생들이나 선생님 모두 집중해서 수업할 수 있는 오십 평 스피치학원 인테리어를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